아유, 이거 뭐 문제적남자도 아니고 멘사야, 이거?
손 들어! 아이고.
아유, 천천히 하세요, 선생님.
네, 알겠습니다. 그쵸.
예. 예. 지금 숫자 하고 있는 건가요?
네.
네. 예.
이거 어떤 글씨일까?
저거요. 서.
서?
어.
서.
서.
서? 서 맞힌다!
맞아요? 아! 맞췄다! 아, 서 맞아요?
네.
그래요.
이제 히는 엄마가 맞힐 거예요.
예, 그래요.
히, 히, 히,
자, 문제를 빨리 내주세요.
히, 히.
아, 그거 좀 어려운 건데.
히야, 히.
히?
응. 히.
아, 진짜 어려운 건데. 아, 저게 뭘까요? 저게. 아, 다 된 건가요?
이거 뭐 이거? 야, 어떤 글씨 할까?
아유, 이거 뭐 문제적남자도 아니고 멘사야, 이거?
손 들어! 네.
저요!
왜요?
어, 영, 우.
영우가 뛰어!
아, 맞았다! 그 영우 맞아요?
네.
아, 제일 신나!
<laughs>